안산시의 버스 노선이 40년 만에 대폭 개선될 전망입니다. 안산시는 도심을 순환하는 3개 버스 노선을 신설했는데요. 이달 말부터 순차적으로 운행에 들어갑니다. 이제는 도심 어느 곳에서든 10분가량이면 전철역으로 이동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조윤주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3월부터 9월까지 버스 배차 간격을 좁혀달라며 안산시에 접수된 민원은 모두 1,196건에 달합니다. 버스 배차 간격이 길 뿐만 아니라 출퇴근 시간대에는 버스가 혼잡해 불편을 겪고 있다고 주민들은 호소합니다.
자차를 이용하게 되면 한 10분 내로 갈 수 있는 거리인데요. 이제 버스를 놓치게 되면 보통 20, 30분 정도 기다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다리는 시간하고 또 빙빙 돌아가는 시간하고 너무 오래 걸려서 1시간 정도는 소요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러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안산시가 버스 노선을 대폭 개선합니다. 서부권과 동부권, 남부권 등 도심을 순환하는 3개 버스 노선을 신설하고 노선별로 10대씩 모두 30대의 버스를 운행하는 것이 이번 버스 노선 개선의 핵심입니다. 순환버스는 15분 간격으로 하루 65회 운행합니다. 서부권 노선버스는 중앙역을 기점과 종점으로 하며 고잔 신도시에서 초지역을 지나 선부광장과 성포광장, 안산 여객 자동차 터미널 등 안산시 서쪽 지역을 순환합니다. 동부권 노선 역시 중앙역을 기점과 종점으로 해 버스터미널부터 부곡동과 일동, 본오동을 지나 사동, 고잔고 등 상록구 남쪽과 북쪽 지역을 운행합니다. 남부권 노선은 그랑시티 자이 아파트를 기점과 종점으로 하며 호수공원에서 고잔 신도시와 중앙역을 지나 한대앞역, 상록수역, 본오동을 연결합니다. 남부권은 이달 말부터, 나머지 2개 노선은 이르면 다음 달 말부터 운행을 시작합니다. 세계 순환버스 노선이 운행을 시작하면 안산 어디서든 10분가량이면 전철역까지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권역별 순환버스는 단순한 교통 편의 효과를 넘어 안산시 전 지역의 역세권화와 지역 간 이동 증진을 통한 골목 상권 활성화로
안산시는 이와 함께 내년 상반기부터 만 65세 노인들의 시내버스 요금을 면제해주는 어르신 무상교통 지원 사업을 시행합니다.
교통사각지대에 있는.
7만여 명이 거주하고 있는데 주로 이분들이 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교통수단을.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추진한다는 그 자체가 정말 고맙고 좋습니다.
도심 순환버스 신설로 40년 묵은 시내버스 노선을 바꾸게 된 안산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시민들의 교통 편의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조윤주입니다.